안녕하세요, 오복다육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어제 영상에 이어서 2편 다육이 영상 판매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제가 감기에 걸렸어요. <laughs> 네, 어제 걸려가지고 밤에 좀 고생을 하다가 지금 조금 괜찮아졌는데 아직까지도 목소리가 돌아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laughs> 목소리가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소리를 최대한 줄여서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네, 말을 많이 할 수가 없어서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새로 들어온 아이들이죠. 다크 초콜릿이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금 기본적으로 주황 색감에서 가운데 포인트가 있는 초콜릿 색감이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품 사이즈고 색감이 점차 안젤리나만큼이나 좀 짙은 주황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들이죠. 금액은 3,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그 옆으로 와서 띠아모라는 아이입니다. 저희 오복다육에서는 새롭게 입고가 된 아이들이고요. 대부분은 쌍두 위주로 선별을 해왔으면서 이 아이들은 이제 핑크 색감으로 물이 드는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분기가 있는 아이들이고요. 나중에 점차 많이 묵둥이가 되면은 가운데 젤리화 형태까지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금액은 4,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아이들인 것 같아요. 한아름이라는 아이고요. 이번에 반판 이상 준비를 해왔는데 어느 정도 빠진 상태입니다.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상태라서 선착순으로 빠르게 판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전에 몸값 자체가 정말 비쌌던 아이들인데 이제는 4,000원까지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한아름이 많이 묵으면은 이 잎성의 힘도 좋아지지만 색감 자체가 정말 뚜렷하게 나오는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다음으로는 옆으로 와서 베르테르라는 아이고요. 이 베르테르도 정말 많이 묵은 티가 나는 아이들이죠. 잎장도 짱짱하고 담스도 촘촘해가지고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아주 짱짱한 빛감과 그런 걸 모든 걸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색감 자체는 베르테르가 원래는 보라 색감이었다면 많이 묵으면 묵을수록 이렇게 핑크 색감으로까지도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금액은 3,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부케 군생입니다. 여전히 인기가 좋은 아이들인 것 같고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금 어느 정도 묵혀져 있는 상태고 잎성의 힘도 괜찮으면서 전부 다 쌍두 이상 선별을 해서 가지고 온 아이들입니다. 부케는 이 잎장 끝에 라운딩이 불구스럼하게 물이 드는 게 특징이죠. 금액은 3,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푸시케라는 아이입니다. 푸시케가 지금 상당히 많이 묵었기 때문에 이 잎성의 힘이 굉장히 좋은 걸 볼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저희는 외두부터 쌍두 다양하게 있지만 이 푸시케 같은 경우는 쌍두가 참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금액은 3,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가운데 초콜릿 색감에 이렇게 포인트가 있는 것도 하나의 매력이겠죠. 다음으로 옆으로 와서 은가비입니다. 전부 다 군생으로 역시나 되어 있고요. 이 은가비는 풍성하게 이 한 포트만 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금액은 4,000원으로 아직까지도 가격 변동이 없는 아이들 중에 하나고요. 색감 자체도 역시나 핑크 색감으로 전체가 물이 들면은 그 진가를 발휘한 아이들이죠. 금액은 4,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저번 영상부터 요청이 좀 있었던 아이들인 것 같아요. 샬루라는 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위쪽에 이렇게 색감 보이시죠? 이렇게 물이 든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느 정도 지금 달궈진 상태이기 때문에 로제트며 그리고 이 빵빵한 느낌 있는 아이들이죠. 금액은 저번과 동일하게 4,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저번에도 이 아이들 수량이 그렇게 많진 않았지만 순식간에 완판이 돼서 예약을 해주신 분들도 꽤 있었던 아이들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까망한 아이들이죠. 스타벅스라는 아이고요. 커피숍 브랜드와 똑같은 이름이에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색감, 많이 묵으면 묵을수록 이런 느낌이 나오고요. 전체적으로는 흑장미 계열이다 보니까 가운데 포인트 그리고 은은한 초록색이 매력적인 아이들입니다. 금액은 4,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어느 정도 단수도 촘촘해서 많이 묵은 티가 나는 아이들이죠. 다음으로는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화이트 미니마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들은 금액 현재 4,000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단수가 굉장히 촘촘한 게 이 아이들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색감 자체는 보라 색감으로 은은하게 물이 드는데 이 손톱마저도 참 매력적으로 변한 아이들이에요. 금액은 4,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본파이어라는 아이입니다. 지금 새롭게 다시 재입고가 되었던 아이들이고요. 생각 외로 저희 영상을 보시고 나서 주문량이 꽤 많았었던 아이들이죠. 저번보다도 훨씬 더 탱탱한 느낌의 아이들 위주로 선별을 했고 색감 자체가 붉은 색감, 아주 새빨간 느낌으로 나온 아이들이죠. 금액은 4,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현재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합식도 괜찮고 그리고 로제트도 완벽하게 이렇게 정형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다음으로는 브래들리라는 아이입니다. 저희 역시나 새롭게 들어온 아이들 중에 하나고요. 사이즈도 정말 좋으면서 이 색감 자체가 플로리 DT만큼이나 붉은 색감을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전부 다 쌍두로 되어 있으면서 저희는 가급적 등을 맞대고 있는 아이들이 아닌 이렇게 떨어져서 보일 수 있는 아이들, 이런 걸로 많이 준비했으니까 분명히 받아보시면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습니다. 금액은 5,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블랙퀸이라는 아이입니다. 예전에 저희 실방에 오셨던 분들이라면 아실 것 같아요. 이 블랙퀸이 그때는 다 엄청 풍성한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너무 많이 달구어져 가지고 묵둥이 형태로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번보다도 2,000원 또 인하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색감 자체도 이렇게 보시면은 가운데 보라색 포인트와 그리고 이 위쪽으로 이렇게 주황색으로도 나오는 아이들 중에 하나죠. 금액 6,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중품 사이즈예요. 장미금이라는 아이고요. 어느 정도 지금 금빛 발현도 전부 다 되어 있는 상태고 로제트가 일단 제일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다른 다육이들도 금이라 하면은 요 정도 로제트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 장미금 같은 경우는 특성상 원체가 이런 느낌이 나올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 금액은 정말 착하죠. 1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대부분은 이렇게 쌍두로 되어 있기보다는 외두로 되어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 제가 선착순으로 쌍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핑크베라라는 아이입니다. 이 핑크베라는 금이 아니에요. 그냥 핑크베라라 하고요.
근데 저희가 봤을 때는 이게 금기가 있어가지고 금이라고 여쭤봤더니 또 금은 아니라고 합니다. 색감 자체는 역시나 핑크 색감으로 물이 들고요. 전체적으로 쌍두 이상 선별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핑크색이 금보다도 더욱더 진한 느낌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합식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금액은 4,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여전히 인기가 있는 아이들이죠. 포크 엔젤금이라는 아이고요. 이번에 두 판이나 가지고 왔어요. 상당히 많이 갖고 와가지고 합식하시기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포크 엔젤금은 많이 묵었을 때보다 이렇게 아가였을 때가 가장 이쁘다고 해요. 한 포트에 4,000원, 그리고 세 포트를 하시면은 할인가 10,000원에 해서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안전하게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마음 놓고 주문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애플캔디라는 아이고요. 역시나 새롭게 입고가 되었고, 이 애플캔디 같은 경우는 잎장이 미인류처럼 통통한 느낌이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여름이 되었을 때도 이 색감이 빠지기보다도 더 붉은 느낌이 나오는 아이들이라서 키우기나 그리고 포인트 넣기 참 좋으실 것 같아요. 금액은 4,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타이닝이라는 아이고요. 지금 사이즈가 거의 중품 정도 사이즈인데 목대가 있는 아이들이라서 꽉 차게 심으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색감은 보라 색감으로 나오는 아이들이면서 그 로제트도 완벽하게 지금 형성이 되어 있죠. 다른 다육이에 비해서도 훨씬 더 탱탱한 느낌이 있는 아이들입니다. 금액은 너무 저렴해요. 6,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다시 재입고가 된 아이들입니다. 몽블랑이라는 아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몽블랑이 참 쉽게 키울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사진으로 찍었을 때도 굉장히 예쁜 아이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가장 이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키우기도 정말 무난하면서 이 색감 자체가 전체가 빨강이 되면은 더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 중에 하나죠. 전부 다 쌍두 이상 선별해서 가지고 왔고요. 그렇게 또 탱탱하게 물 반응도 아주 잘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금액은 4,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으로는 재입고가 된 아이들이죠. 피네스라는 아이고요. 색감 자체가 이렇게나 예뻐요. 실제로 사진보다도 받아보시면은 그 예쁜 느낌이 더 또렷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가운데 어느 정도 이제 젤리화 형태처럼 서서히 변해가는 아이들이고요. 로제트 자체가 이미 동그랗게 잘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식재하시기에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금액은 10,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알바니라는 아이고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여름에도 색감이 빠지지 않기 때문에 꾸준하게 인기가 있었던 아이들이고요. 지금 사이즈 자체가 소품 사이즈에서 거의 꽉 찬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바니는 이렇게 환엽성 느낌도 어느 정도 가져가면서 이 붉은 느낌이 참 매력적인 아이들이에요. 금액 어느 정도 조정이 된 아이들이죠. 5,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블루 플로링이라는 아이입니다. 금액은 5,000원에 책정이 되어 있고요. 이 아이들 지금 아직 100% 색감이 든 건 아니에요. 예시를 보여드리면 이 정도로 지금 핑크 색감이 나와야 하는데 아직 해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구현되어 있는 아이들은 많이 없습니다.
봄이 됐을 때는 전체적으로 핑크 색감으로 물이 들은 아이들이라서 시집을 제일 먼저 가는 아이들 중에 하나죠. 금액 5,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오아뿌띠라는 아이입니다. 로제트 자체가 미니마처럼 이렇게 땡그란 수형에 그리고 담수가 촘촘한 게 특징이고요. 핑크 색감으로 진하게 물이 들면서 점차 가운데까지도 스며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액은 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이 로제트 동그란 수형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키워보시길 바랄게요. 오늘의 마지막 다육이가 될 것 같습니다. 포베가라는 아이고요. 지금 이 포베가 같은 경우는 저희가 물을 관수해서 입정이 되게 통통하게 알이 꽉 찬 느낌의 통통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이죠. 색감은 역시나 아직 100% 나온 건 아니지만 그 추비바니 그런 느낌처럼 이렇게 색감이 물이 드는 것 같아요. 이 위쪽으로 보시면 이런 느낌, 그쵸? 자, 입장 라운드 끝에가 색감이 이렇게 나오는 게 특징이 왔습니다. 금액은 12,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중품 사이즈고 탱탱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역시나 추천드리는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렸고요. 아마 내일이나 모레 정도 또 다시 3편 영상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목소리가 그렇게 많이 좋지가 않아 가지고 톤이 좀 다운된 상태인데 어느 정도 양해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저희는 내일이나 모레 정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